오형돌탑. 아, 오형돌탑. 오형돌탑? 쌍용문. 안녕하세요. 네. 아이고. 이 탑은 누가 쌓은 거예요, 이게?
모르겠어요.
아, 예.
너무 이쁘지요?
그래서 이쁘게 다 이렇게 해놓으셨네요. 이 맨 위에다가. 그리고 다 사연을 다 써놨구나. 시를 써놓은 건가. 이야, 최고네, 여기는 전망이. 와. 이 오형돌탑에 올라왔는데, 아, 뭐 너무 경치도 좋고 좋, 좋습니다만, 이 떨어지면 끝이에요, 여기는. 야, 어우, 씨. 아, 정상보다 더 좋네, 뷰가. 금오산
아, 너무 추워.
금오산
응. 어, 성냥차 다 먹었대. 어, 그래가 뭐였다. 아메리카노하고 된장, 된장도 잘라가지고 궁합이 맞다.
어, 예, 우주선 탑이네. 요거는 거북이고. 지금 이 오형 돌탑에 왔는데, 이거 누가 쌓으신 건지 진짜 아주 정성스럽게 돌을 하나하나 주워다가 아주 정성스럽게 이 절벽 위에다가 쌓아놨습니다. 아, 감상하는 것도 뭐 좋은데, 한 말씀 드리면은 바로 절벽이에요, 절벽. 예. 그냥 저 뭐 이런 거 구경하러 갔다가 바로 절벽이니까 뭐 그냥 몇십 미터 그냥 뚝뚝 떨어져 그냥 절벽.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, 여기.